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조금 한 번쯤은 타보고 싶었었던 차량입니다. 바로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4세대 4.4 SDV8 VOGUE SE 디젤 모델인데요. 이 차량은요, 2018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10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외관 컨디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은 2018년형 모델이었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요, 본닛 상태 상당히 깨끗한데요. 살짝의 스톤 데미지 붓터치의 흔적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정말 깨알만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딱 봤을 때 막 눈을 막 크게 뜨고 찾아봐야지만 살짝살짝 보이는 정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헤드라이트 역시 우측과 좌측 깨끗하고요. 앞 범퍼도 깨끗하네요. 자, 이제 측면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네, 보시는 것처럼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부분까지. 네, 이 차량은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실은 차체가 크면은 클수록 앞에 휀다 부분, 뒤에 휀다 부분 스크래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얘는 깨끗한데 요거를 제가 하나 여러분들에게 빼먹고 말씀을 못 드렸네요. 사이드 미러 쪽에 이렇게 스크래치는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조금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후미 쪽도 한번 봐야 되겠죠? 후미 쪽으로 쭉 와보면요, 감지기 들어가 있는 뒷 범퍼 역시 깨끗합니다. 자, 요거 하나 잡아드릴게요. 아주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보이시죠? 정말 가까이서 감독님이 잡아주셔야지만 보이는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가 살짝은 있네요. 그럼 저는 이제 트렁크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짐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이 엄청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차를 몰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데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우리 뒤쪽에 있는 문이 살짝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짐을 실으셨을 때 보다 더 편하게, 사실 이게 덮여 있으면 짐을 들어서 넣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밀어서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쪽에 트렁크 상태 깨끗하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드렸고요. 얘도 또 버튼 형식이에요. 보셨죠, 여러분들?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 다시 해드리고요. 이제 조수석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조수석 쪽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뒤에 휀다 부분 여기 살짝 붓터치 있네요. 정말 조그만하죠, 여러분들. 여기 들어가 있고요, 붓터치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렸고요. 그리고 뒷문, 앞문, 그리고 사이드 미러 부분. 이렇게 차가 큰 SUV, 정말 대형 SUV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리고 앞에 휀다 부분까지 쭉 봤을 때 깨끗합니다. 정말 눈을 크게 뜨고 찾아봐야 하는 그런 작은 스크래치와 작은 붓터치 말고는 외관 컨디션 너무나 깨끗했었던 차량이고요. 그럼 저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후석에 앉아봤습니다. 후석에 앉자마자 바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모니터가 듀얼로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모니터를 확인해 보시면 미디어, 실내 온도 설정, 시트, 내비게이션 설정, 이걸 이제 후석에 앉아서도 다 체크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특색이라고 조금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당연히 버그 스크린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저는 이 차량이 너무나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가죽 컨디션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굉장히 뭔가 약간 푹신한 집안의 소파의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컬러까지 되게 예쁘죠. 그리고 도어 트림 쪽을 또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후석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후석까지 디테일한 면까지 신경을 썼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놀랐고, 또한 우드 그레인으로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차를 딱 보자마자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던 게 정말 그 미국 감성, 근데 고급스러운 미국 감성을 조금 느껴볼 수가 있고, 또한 이 앞쪽 센터 쪽도 보시는 것처럼 우드가 들어가 있어서 보다 더 매력적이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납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좀 내리기가 싫습니다. 그 이유가 조금 아늑하다라는 점, 진짜 집안에 소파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저는 앞쪽으로 넘어가서 차량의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운전석에 앉아보려고 하는데 여기를 조금 주목해 주셔야 돼요. 바닥 부분 보시면 도어를 열면 사이드 발판이 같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보다 더 편하게 차량에 이렇게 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럼 앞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운전석에 앉아봤습니다. 바로 이제 시동을 걸어볼 건데요. 네, 여기 시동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짜잔. 아니 근데 뭐가 되게 많아요. 일단 스티어링 휠을 한번 살펴보면은 우드에다가 가죽이 사이드 쪽에 같이 들어가 있는데 가죽의 질감이 진짜 부드럽거든요. 근데 보통 이렇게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했으면 굉장히 스크래치나 약간 지문이나 사용감이 많이 느껴져야 되는데 이 차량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보조 장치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우리는 이제 센터 쪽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센터 쪽으로 쭉 와보면요. 이 차량은요, 터레인 모드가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있어서 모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운전의 주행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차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전방 그리고 후방 이렇게 앞쪽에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전방 앞쪽의 시트와 뒤에 시트에 열선 통풍 기능을 여러분들이 같이 선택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여기 보시면 핫스톤 있죠. 핫스톤이 무엇이냐? 바로 5가지 종류의 안마 시트 기능까지 여러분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마 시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는 정말 엄청나게 매력적인 차량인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터레인 모드부터 시작해서 뭐 에코 모드, 정말 다양한 주행 모드를 여러분들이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차량의 안마 시트 기능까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하이패스에다가 블랙박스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전자에게 있어서 운전을 주행을 할 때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스티어링 휠 열선과 차선 이탈 보조 장치를 켜놨는데요. 진짜 따뜻해지고 있거든요. 저 지금 조금 손 시려웠는데 진짜 따뜻합니다. 그럼 이제 후방 카메라와 surround view가 같이 들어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지금 오른쪽에 도어를 양쪽 다 열어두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 왜곡, 이렇게 까맣게 보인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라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깨끗하게 잘 나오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surround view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차량을 쭉 살펴봤습니다. 저는 일단 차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멋있는 차량이잖아요. 패밀리카로도 너무나 훌륭한 차량이고 차체 자체가 약간 웅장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 실내는 보다 더 아늑하다라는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럼 내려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10만 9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2018년형 레인지로버 4세대 4.4 SDV8 VOGUE SE 디젤 모델을 보셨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이 궁금하시다면요, 더보기란 눌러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010-4708-2640번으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차카롱에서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